얘들아, 여기 바로 착륙하면 일식이야.
한번 해! 뭐 5명이잖아.
가? 오케이, 뭘 뚫고 있어.
가!
내려간다.
인원수로 밀어붙여.
죽으면 그만이야. 갔냐? 아! 씨발! 재현! 재현! 이런 씨발 뭐야 이거! 야!
왔다 왔다. 문 열어줘, 내 문.
출발해 출발해!
문 열어줘.
<laughs>
열어!
파밍하다 왔는데.
아, 재현이는 왜 죽었는데?
물고 가길래 난 도망갔지.
<laughs>
<laughs>
아니, 대신 쓸모없는 새끼.
오른쪽으로 가자.
오케이, 이쪽 슈퍼 나랑 같이 하자.
뭐 쿵쿵거리면서 울어. 아!
오!
뭐야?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! 쉿, 쉿. 갔다 갔다 갔다.
쟤 언제 가?
쉿.
새끼야, 혼자 달리고 있어.
오! 게이드.
오, 죽여. 야, 내가 말했지. 알록은 재현이를 버려서라도 혼자 살아남을 놈이라고.
아니 나 목숨이 두 개라니까?
아, 죽었네.
개꿀이야 그냥.
아니, 재현씨 어디 갔냐고, 왜 자꾸 버리고 오냐고.
아니 괴물이 딱 나오면 재현이 뒤로 슬쩍 가면 이제 재현이가 죽고 난 가고. <laughs>
아니, 씨.
야 얼마냐 이거?
야, 우리 300원 이상 벌었는데?
와 400원 400원.
아니, 알록은 기여도가 하나도 없지.
아니, 그 와중에, 그러니까 그 와중에 알록이 한 번, 하나도 없는데 가져온 게?
나 가져온 거 없어 레전드.
그러니까 재현이는 너 대신 죽기라도 했지만 넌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네.
아니,
난 재현이 대신 살았잖아. 그게 무슨 말이야.
알록, 남자를 한번 보여주자, 가자.
아니.
오.
<laughs>
<laughs> 어?
어? 이건 내가 안 막았어. 혼자 떨어짐.
그건 누구야?
망초. 어? <laughs> 뭐야? 이런 애들이.
야, 들려? 스포야, 들려?
우리 팀 전멸! 야 근데 그거 알지?
뭐?
전력에 이상이 전혀 없다는 거.
<laughs> 이 새끼야, 너. 스포씨, 그 무전기 있어요?
죽었냐? 아 스프 무전기 안 들고 갔나봐. 스프는 죽었나 하면 살아있어 항상. 그러니까 살아있을 거야.
그렇군. 야, 피자.
뭐 이게 무슨 일이야?
<laughs> 아니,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. 스푼은 살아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다 뒤졌어!
아니, 알록 하남자야?
아,
왜 나와?
어? 아니, 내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안 나와?
어.
뭐야, 이거? 지뢰다.
뭐야?
망치야, 너 밖에 있어봐.
어?
뭐야?
어?
어?
아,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?
야, 나 다시 일로 왔어.
아, 그 대신 들고 있는 템들 바닥에 다 떨군다.
하요.
아, 이거 보고, 모니터로 보고 있는 사람이 당겨지는 거구나.
그렇지.
아. 갖고 있는 것도 떨구는데, 그럼 이러면은?
어, 다 떨고. 그러니까 이건 탈출용이야.
아.
탈출용 아니면 시체 회수용.
얘들아, 우리 지금 타이탄 갈 수 있는데 가?
가자.
아, 개빡셀 텐데, 이 파티로.
내가 자.
갈 테니까.
이 파티로?
한 명은 집 지키고 있을래?
근데요. 어, 그러자.
오.
저기, 저 전등 있지? 앞에 보이는 거.
어.
저거 쭉 따라가면 있어.
등대.
안 그러면 뒤져버린다.
아, 오케이.
우리 1,000원은 먹어서 오는 거다.
등대가 바로 여기 있는데?
어, 이벤트 바로 앞에 있어.
얘들아, 두렵다. 우리 팀에 에이스가 없어.
제일 남으면 안 되는 애가 남아버렸네?
<laughs>
오! 시작하자마자 큰 나사.
어.
여기 뒤에 길 있더라고, 여기.
여기도 문 있다.
아, 거쪽에 있어? 아, 거쪽에도 있네?
그 앞에 괴물. 야, 이쪽 가자, 이쪽.
야, 쟤 온다.
이쪽에도 길 있어.
씨발, 씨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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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아! 씨!
아이씨.
나 무서웠어.
야, 어떻게 살았네?
아.
야, 번개 맞았어, 참치. 어!
아, 진짜.
우리 다 팔아도 40원이 모자라.
우리가 가기엔 너무 어려웠던 곳이야.
맞아.
안 돼!
그리고 참고로
야, 비켜! 나! 나!
춤을 추겠다.
살 거야. 아, 씨, 안 돼.
가로마. 여긴 딱 봐도 그 전구가 없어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우와!
야, 너 사람이 죽었어. 이거 들고 있어봐.
<laughs> 야, 누가 죽었어?
망초.
어?
야!
뭐야?
야, 왜 죽어, 가서? 에이, 가서 죽었는데?
죽었냐?
트롤 아니야, 이거? 아, 늘었어.
섬광탄이다.
아니, 뭐야, 나 재현인 줄 알았더니 이거 스프야?
뭐야?
오이, 깜짝아. <laughs> 나 안 돼, 한 대만 좀 죽어.
나도야.
얘들아, 뭐해?
벌레가 쫓아왔어.
아, 어?
아이고.
믿고 있었습니다.
아니, 난간에 기대지 마라.
아.
그거 무너진다. <laughs>
<laughs> 아니.
뭐야, 뭐 뮤직비디오 찍니?
얘네 뭐야?
어?
뭐?
걔는 여기 못 와.
못 올라오지 않을까 여기?
걔는 여기 못 올라와. 그래서 위급하면 여기 위, 있으면 돼.
누구 죽었는데?
이런 씨발!